2018 한국경제 신춘문예 시 당선작 새살 조윤진. 입안 무른 살을 혀로 어루만진다. 더없이 말랑하고 얇은 껍질들 사라지는 순간에 얼마나 보잘것없는 세계들이 뭉그러졌는지 세어본다. 당연히 알 수 없지. 시간은 자랄수록 넓은 등을 가진다. 행복과 안도가 같은 말이 되었을 때, 배차간격이 긴 버스를 기다리지 않고 타게 되었을 때, 광고가 다 지나가버린 상영관에 앉았을 때 나는 그렇게 야위어 간다. 뚱뚱한 고양이의 부드러운 등허리를 만졌던 일, 운동장 구석진 자리까지 빼놓지 않고 걷던 일, 그런 건 정말 오랜 일이 되어 전자레인지에 돌린 우유의 하얀 막처럼 손끝만 대어도 쉽게 쭈그러지지. 툭 건드리기만 해도 감당할 수 없어지는 만들다 만 도미노가 떠올라 나는 못다한 최선 때문에 자주 울었다. 잘못을 빌었다. 눈을 찌푸릴수록 선명해지는 세계. 얼마나 더 이곳에 머무르게 될지 아직 알 수 없지. 부드럽게 돋아났던 여린 세계들, 그런 세계들이 정말 있었던 걸까? 새살 조윤진 시인의 시입니다. 새살은 상처가 났을 때, 그리고 상처가 났을 때 돋아나는 그 살이 새살이죠. 그러니까 상처를 받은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먼저 1년을 보시면 입안 무른 살을 혀로 어루만진다 라고 해요. 입안 더없이 말랑하고 얇은 껍질들, 입안에 물집이 생겼나 봐요. 입안에 물집이 생기는 것은 이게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어떤 불안하게 살거나 또는 소화가 안 돼서 이렇게 고생을 할 때 입안에 물집이 생기죠. 그런 게 생긴다고 해요. 사라지는 순간에 얼마나 보잘것없는 세계들이 뭉그러졌는지 세어본다. 당연히 알 수 없지. 여기서 얼마나 보잘것없는 세계들이 라고 했는데요. 자기가 물집이 생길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그 세계는 그 스트레스의 원인일 테고, 스트레스 원인은 어떤 면에서 불안의 원인이겠죠. 불안의 원인이 되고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는 그런 세계가 참 보잘것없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그런 세계들이 뭉그러졌는지 세어본다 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불안하고 막 스트레스 받고 불안해 하는데, 그 사실은 참 사소한 일들, 보잘것없는 일들로 우리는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죠. 네, 그런 우리가 스트레스 받을 정도로 집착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무너졌는지 세어본다고 해요. 당연히 알 수 없지. 그렇죠. 아픔을 하도 많이 겪어서. 그렇죠? 우리들 주변에는 늘 불안이 있고 그리고 늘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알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시간은 자랄수록 넓은 등을 가진다. 이 말을 좀 얼핏 보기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말로 보이죠. 그러니까 등이라는 게 좀 기댈 수 있는 대상으로 우리가 생각하게 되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여기 전체적 내용으로 봐서 긍정적인 말이라고 보기에는 좀 생뚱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간은 자랄수록 넓은 등을 가진다, 이 말이 등은 좀 가파르고 그 가파른데 그것이 넓기까지 하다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불안한 일들이 더 많아지고, 그죠? 그 불안은 성장할수록 걱정도 우리가 청춘일 때 점점 성장해 가면서 걱정도 많고 불안도 많고 두려움도 많고 그러죠. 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행복과 안도가 같은 말이 되었을 때, 이때 안도, 행복과 안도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둘 다 긍정적인 말인데, 그렇죠? 안도라는 것은 편할 안자에 담도자죠. 우리가 담 안에서 우리가 편안하게 느끼는 그런 감정. 그러니까 안도라는 것은 불안에서 가까스로 겨우 벗어났을 때 갖는 감정이죠. 그런데 행복은 좋은 일이 발생했을 때, 그렇죠? 좋은 일이 발생했을 때 느끼는 감정이고, 안도는 불안에서 겨우 해방되었을 때 느끼는 감정이에요. 근데 그게 같은 말이 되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행복할 일이 있어서 행복한 게 아니라 불안에서 겨우 벗어났을 때 그때 행복을 느끼는 아주 조금 씁쓸한 행복이죠. 근데 그걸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배차 간격이 긴 버스를 기다리지 않고 타게 되었을 때, 광고가 다 지나가 버린 상영관에 앉게 되었을 때 나는 그렇게 여위어 간다, 야위어 간다 라고 했는데, 배차 간격이 긴 버스를 기다리지 않고 타게 되었을 때 그거 굳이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다음 차 타면 되니까. 근데 지금 그 차를 놓칠까 봐 항상 불안해하죠. 차 한 대 놓칠까 봐 불안해하고 그걸로 또 스트레스 받고 그렇게 그런다라고 해요. 그리고 또 광고가 다 지나가 버리면 영화가 시작돼 버리죠. 그러니까 영화가 시작되기 전에 상영관에 앉았을 때 그때 안도를 한다고요. 그게 행복인 거죠. 그런데 영화 좀 앞부분 못 보면 어때요? 근데 그 못 볼까 봐 우리는 또 불안해해요. 불안한 일이 너무 많죠. 그래서 나는 그렇게 얄미어 간다. 그래서 늘 반복되는 불안, 그리고 안도, 또 그 안도를 겨우 그 안도, 그 겨우 안도, 그 안도를 겨우 안도하는 것으로 행복을 느끼는 그런 삶이 계속 반복되니까 나는 그렇게 야위어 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뚱뚱한 고양이의 부드러운 등허리를 어루만졌던 일, 운동장 구석진 자리 빼놓지 않고 걷던 일, 그런 건 정말 오랜 일이었어. 전자레인지에 돌린 우유의 하얀 막처럼 손끝만 대어도 쉽게 쭈그러지지라고 했는데요. 뚱뚱한 고양이의 부드러운 등허리를 만졌던 일, 고양이가 그 가르릉 하는 거 있잖아요. 그 가르릉 가르릉 하는 거. 그럴 때는 고양이가 굉장히 행복을, 편안함을 느낄 때 내는 소리고, 그런 뚱뚱한 고양이 그러면 왠지 게으름을 피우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런 고양이를 만지고 있었던 일, 아주 작은 우리가 소소하게 느끼는 여유죠. 여유로운 시간을 가졌던 일들, 그리고 운동장 구석진 자리까지 빼놓지 않고 걸었던 일, 그렇죠. 이것도 작은 여유죠.
그런 여유들이 정말 오랜 일이 되어버렸다. 지금은 그런 여유를 가질 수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때요? 전자레인지에 돌린 우유에 하얀 막처럼 손끝만 대어도 쉽게 쭈그러지지라고 해요. 지금은 워낙 불안한 어떤 삶을 살기에 아주 작은 사건으로도 우리는 쉽게 무너져 버리고 그 우유의 막처럼 쉽게 상처를 받는다라고 해요. 우유가 조금 뜨거워지면 우유의 막이 생기잖아요. 그 막처럼 살짝만 건드려도 상처받고 찢어지죠. 상처받고 또 스트레스 받고 또 입안에 물집이 생기고 그러겠죠. 툭 건드리기만 해도 감당할 수 없어지는 만들다만 도미노가 떠올라. 나는 그 못다한 최선 때문에 자주 울었다, 잘못을 빌었다 라고 해요. 도미노를 이렇게 하나하나 쌓아가는 것, 우리가 정성을 들이고 뭔가 이루기 위해서 정성을 들이다가 언제 쓰러질지 모르죠, 도미노는. 그래서 늘 불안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떠올랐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성을 들여왔던 일, 그런 일들이 망가질까 봐 불안해요. 공든탑이 무너지듯이 다 한순간에 다 무너져 버릴까 봐. 그래서 불안하다라고 해요. 못다한 최선 때문에 자주 울었다, 잘못을 빌었다. 이 말은 자기가 실패했다고 해서 어떤 공든탑이 무너졌다고 해서 자책할 일은 아닌데 여기서는 자책을 해요. 자책하면서 또 울었다고 합니다. 눈을 찌푸릴수록 선명해지는 세계. 눈을 찌푸릴수록 선명해지는 세계라고 해요. 눈을 찌푸린다. 약간 분노의 감정을 가지고 세계를 바라보면 그 세계, 불안의 세계는 더 선명해진다고 합니다. 얼마나 더 이곳에 머무르게 될지 아직 알 수 없지. 이곳이 어떤 곳일까요? 지금 현재 내가 불안해하면서 사는, 스트레스 받으면서 사는, 입안에 물집을 잡혀가면서 사는 이곳. 현재 시간을 말이죠. 이곳은 공간적이라기보다는 시간적 공간이겠죠. 얼마나 머무르게 될지 아직 알 수 없다. 아무래도 좀 그 절망 앞에 서 있는 어떤 청춘인 것처럼 보이죠. 시인님. 부드럽게 돋아났던 여린 세계들, 그런 세계들이 정말 있었던 것일까?
부드럽게 돋아났던 여린 세계, 돋아났다라는 말에서도 그 새싹이라는 느낌 또는 새살, 제목처럼 새살의 느낌이 나죠. 새살. 네. 근데 여기선 좀 새싹으로 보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여린 세계라고, 물론 새살과 상관없어요. 새살로 봐도 되는데 그 새살을 새싹처럼 느끼시면 여리다라고 했잖아요. 여리다는 말은 약하다라는 뜻도 되긴 하지만 좀 긍정적인 의미죠. 어린아이 같이 약한 것을 여리다라고 해요. 그런 여린 세계에서는 항상 아이들은 행복하고, 아이들은 그냥 니체가 말한 것처럼 그냥 배시시 웃는다고 해요. 공포스러운 것이 있어도 배시시 웃고, 그런 아이들이 늘 행복한, 그리고 희망이 있고 꿈이 있는 그런 세계, 가능성이 있는 세계들, 그런 세계들이 정말 있었던 걸까? 네, 현재는 의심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정말 그게 있었을까 하고. 그러니까 여전히 불안한 세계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아서 아직 확신을 갖지 못하고 내게 그런 어떤 행복하고 늘 배시시 웃을 수 있는 어떠한 무서운 일을 눈앞에 두어도 어린아이와 같이 배시시 웃을 수 있는 그런, 여기서 세계는 시절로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시절이 정말 있었을까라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2018년 한국경제 신춘문예 시 당선작 새살에 대해서 감상을 공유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